고다비의 고민, 취미편. 한 학년씩 올라갈수록 학업과 취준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점점 늘고 있지만 취미가 없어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주위 친구들처럼 악기를 배운다든지 이색 스포츠 동아리에 들고 싶지만 수업, 알바, 학원 등 스케줄은 가득하고 알바비는 학원비와 용돈으로 사용하는 것으로도 빠듯해요. 돈과 시간에 부담이 가지 않는 취미는 없을까요?
오늘 사연은 나랑 현숙이가 맡게 되었네. 오늘 잘해봅시다.
좋아, 좋아.
어, 대학생이 되고 나서 고등학교 때보단 여가 시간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취미생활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자기 개발도 많이 하게 되고.
음, 음. 맞아. 나도 그래 취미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긴 하는데 약간 뭘 어떤 걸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뭐 어떤 걸 배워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좀 평소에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야.
음, 음.
자유 시간에 뭐 어떤 거 해?
나는 취미가 진짜 많아가지고 나는 사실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요리도 좋아하고 베이킹도 좋아하고 또 요즘 악, 옛날부터 악기를 배운 적 있, 배운 게 있어가지고 플룻 부는 것도 좋아하고 자전거 타기도 좋아하고 진짜 뭐 많이 해.
응. 오. 응. 음. 음. 와우. 와, 진짜 취미 부자네. <laughs> 근데 그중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해?
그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응.
아, 아, 나는 요즘 내가 봤을 때는 그림 그리는 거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응. 아, 그럼 그림 그리는 거 혹시 보여줄 수 있어?
아, 또 내가 자랑 한번 하면 되는 건가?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봐봐. 이거 내가 그린 것들이야.
정말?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와, 진짜 잘 그렸는데?
내가 또 이렇게 좀 그려.
아, <laughs> 어, 그림은 근데 어쩌다가 그리게 됐어?
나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림을 조- 그리는 걸 좋아했던 것 같은데 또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그림을 그리는 걸 되게 잘하시기도 하고 되게 평소에 많이 그리셨던 것 같아.
응. 음, 아, 어, 타고났네.
그래서 아, 타고난 건 아닌데 또 내가 학원은 또 안 다녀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좀, 배- 좀 그려보고 싶은 거 있으면 찾아서 비슷하게 좀 모방도 해보고 혼자 생각한 걸 그려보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그리다 보면 내가 잘 그리는 것 같으니까 또 계속 그리게 되고 또 힐링도 되고 해서 그림 그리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laughs> 음, 음, 아, 어, 멋있다, 되게.
아, 고마워. 그러면 너는 취미가 뭐야?
응.
뭐 취미 있어?
어, 나는 전에는 있었는데 약간 환경이 내가 많이 바뀌었잖아.
응, 응.
그러면서 좀 할 수 없게 돼가지고 지금은 찾고 있는 중이야.
음, 그러면 뭐 너는 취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아니면 굳이 필요 없어 보여?
어, 나는 약간 좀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응.
음.
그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면 그 이제 살다 보면 좀 지치고 힘들 때 있잖아.
음.
근데 그럴 때 보면 약간 자기 취미 생활을 찾아서 하면 힐링도 되고 좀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laughs> 그런 걸 느낄 수 있잖아.
음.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
음. 그럼 너가 아까 환경이 바뀌면서 뭔가 못했다고 했는데, 그럼 옛날에는 어떤 취미를 갖고 있었어?
응, 응. 아, 나는 옛날에 좀 운동하는 걸 좋아했어가지고 그 약 운동하는 그런 동아리 같은 거 다녔었거든.
음.
음, 그래서 배구랑 축구를 좀 했었어.
음.
<laughs>
어. 아, 나도 고등학교 때 체육 시간에 배구를 배웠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어, 아, 맞아.
그래서 배구도 막 진짜 쉬는 시간마다 애들이랑 모여서 가가지고 체육관에서 막 배구하고, 나도 근데 잘은 못해가지고 맨날 여기서 이러고 공부하는 거 기다리고 있고 막 그랬었어.
음, 아,
그러면 너는 새롭게 배우고 싶은 취미 같은 거 있어?
어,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좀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 <laughs> 근데 요즘에 와서 약간 그 집 근처에서 큰 운동장이 있는 걸 요즘에 <laughs> 발견했 거기서 배드민턴을 치면 좀 좋지 않을까?
음, 음. 오, 아, 배드민턴 좋지.
어, 근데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 근데 지금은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laughs> 생각만 하고 있는 중이야.
음, 배드민턴.
어.
배드민턴 같이 치고 싶으면 당근마켓에 <laughs> 그런 거 사람 구할 수 있어.
아, 어, 어, 진짜?
응, 그런 거 막 같이 취미 찾으, 그러니까 취미도 꼭 하고 싶으면 어디든 찾으면 찾을 수 있어.
응. 아, <laughs> 꿀팁이네.
어, 꿀팁.
넌 새롭게 배우고 싶은 취미가 있어?
나 요즘에는 그 여의도나 뭐 그런 한강에 보트 타고 뭔가 서핑하는 게 있거든?
어, 어.
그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와, 되게, <laughs> 근데 멋있는, 멋있는데 되게?
어, 그치.
<laughs> 어.
그래서 나도 그거 딱 사람들 하는 것처럼 딱 이렇게 서핑을 해보는 게 요즘 하고 싶은 취미인 것 같아.
음,
자, 그럼 우리 사연자분께 해주고 싶은 말을 한마디로 정리해볼까?
그 취미라는 게 약간 막 돈 내고 배우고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 사소한 일상생활에서 찾다 보면 그래 찾아지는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음, 앞으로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잘 찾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무슨 말을 드리고 싶냐면 뭔가 내가 편하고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건데 오히려 남들이 하는 그런 취미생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뭔가 불안해한다면 그게 과연 진정한 좋은 취미를 찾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만약에 내가 정말 뭔가 힐링할 곳이 필요한데 정말 스트레스를 풀고 싶은데 취미를 찾고 싶은 그런 것이라면 굳이 돈을 많이 쓰지 않더라도 뭐 산책하기가 될 수도 있고, 되게 웃긴 건 제 친구도 뭔가 수학 풀기 이런 게 스트레스를 풀- 풀린다고 그렇게 취미생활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가 했을 때 가장 즐거웠던 거, 뭐 스트레스 풀렸던 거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와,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이야기가 사연자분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어, 근데 도움이 됐을 것 같아.
어, 나도 약간 취미가 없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오늘 나영이랑 또 이야기하면서 약간 새로운 그런 취미 생활에 대한 새로운 그런 걸 알게 된 것 같고 그래 그리고 또 우리 서로 뭐 고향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하니까 음 그래 서로 각자의 마인드가 달라서 서로 이야기 나눠서 좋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laughs> 음,
나도 솔직히 너 얘기 들으면서 또 나도 되게 다양한 걸 생각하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우리 얘기 듣고 사연자분도 좋은 취미 찾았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볼까?
어, 좋아. <laughs> 근데 마무리 멘트 처음에서 좀 약간 부끄럽다. <laughs>
<laughs>
고향은 다르지만
비슷한 우리들의 이야기 고다비.
고다비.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사연을 보낼 수 있는 링크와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를 담은 인스타툰도 고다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laughs>
잊지 마세요. <laughs> 근데 그 정도는 아니어서 언젠간 한번.
근데 그게 엄청 힘들 힘들 것 같아요.
음, 막 그 스쿼트를 잘해야 된대. 근데 내가 또 스쿼트 잘하거든.
음. 아.
그래가지고 잘할 수 있지 않을까.